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laughs> 이번 시간에는 아주 아주 또 행복한 언박싱 미리 보기입니다. 미리 보기로 보여드립니다. 오랜만에 제가 금강 이모네 다육에 다녀왔어요. 그래서 또 이렇게 멋진 가격에 <laughs> 다육이들 또 품어왔습니다. 이렇게 멋지면 될까요? 가격이? 근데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1주년이에요. 수익군생을 하신 지 이제 딱 1주년 기념으로 해서 사장님께서 정말 원가 이하로 감사 세트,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정말 <laughs> 말도 안 되는 가격에 해주셨어요. 사실 금강 이모네 다육에서 소개되었던 품종 지금도 소개되고 있고 판매되고 있지만 도소매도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제 단품 우리 다른 데서 판매됐던 그 가격보다 훨씬 더 좀 좋은 가격으로 판매가 됐는데, 거기에서 또 더 좋은 가격으로 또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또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오늘은 지금 미리 보기거든요. 미리 보기 언박싱인데 미리 보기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근데 총 몇 개 가지가 있었냐면 11가지가 있었어요. 11가지가 있었는데 11종, 그러니까 11종이 아니지 11세트 모듬으로 만들어 주셨거든요. 단품으로 한 게 아니라. 그래서 아주 좋은 가격으로 해서 절반가 이하. 대박이죠. 완전 대박. 제가 계산해 보니까 10,000원대 초반이더라고요. <laughs> 이게 38,000원, 30,000원 막 그 이상 40,000원에 판매된 것도 있고 50,000원에 판매된 것도 있거든요. 대박인 거죠. 그러니까 다 이제 1번부터 11번까지 있는데 가격이 다 틀려요. 이따가 7시에 이제 방송이 될 거예요. 오늘 7시에 본방에 들어가는데 미리 저는 골라와 갖고 이렇게 미리 보기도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려요. 저는 1번을 갖고 왔나? 몇 번 갖고 왔? 1번을 갖고 왔어요. 1번. 1번을 갖고 왔는데 좀 많이 이제 들어가 있는 것도 있었어요. 많이 들어가 있는 것도 있었는데 저는 1번으로 해서 4종으로 들어간 건가? 4종으로 있는 1번 네, 데리고 왔는데요. 자, 볼게요. 뭐뭐 들어가 있는지. 5개인가? 하나, 둘, 셋, 넷. 5개네요. 5개. 와, 대박이에요. 모두 14만 1,000원인데요. 7만원을 데리고 왔으니까. 이거 말고도 다른 거, 다 가격이 달라요. 품종도 좀 다른 것도 들어가 있었고, 좀 같은 것도 있었는데, 여러분께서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을 하면 되는데, 모두 반값 이하로 만들어 주셨답니다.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떤 걸 갖고 왔는지. 먼저 이거 상자를 내려놔야죠. 상자를 내려놓을게요. 자, 이게 뭐냐면, 이게 아마 레드로라예요. 레드로라가 38,000원이었나? 레드로라가 38,000원에 판매되는 거거든요. 근데 요게 들어갔어요. 저는 1번을 가져왔습니다. 1번. 그래서 이렇게 지금 뿌리는 다 나와서 이렇게 잡으면 안 떨어져요. 분리가 안 돼요. 38,000원에 <laughs> 판매된 레드로라. 요게 처음에 데려왔을 때 이렇게 금기가 지금 이렇게 그때도 있었지만 이렇게 진한 보라색 있죠. 그러면서 얘가 이렇게 말려 있었거든요. 동글동글 꽃처럼. 근데 얘가 뿌리 활성이 되고 이렇게 성장을 탄력을 받으면서 펴진 거예요. 햇볕도 좀 약간 거기 그 금강 이모도 다 여기 산 밑에 있어갖고 햇볕이 좀 덜 들어온대요. 잠깐 들어오고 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색깔 안 나오고 성장을 많이 했습니다. 봄 되면 완전 달라지겠죠? 요게 들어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거 소공녀 대박. 소공녀도 이거 그 핑크 여왕이나 마왕하고 비슷하게 보이는데요. 잎성이 달라요. 잎성이. 얘는 이제 3만원이 아주 착한 가격으로 소개를 했었거든요. 3만원에. 근데 지금 얘 수형도 이쁘고 뿌리도 다 나왔고, 이렇게 이제 여러분께 보낼 때는 이제 직접 가시면 이렇게 저처럼 담아올 수 있어요. 포대차로. 근데 택배하시면 다 뽑아서 보내드립니다. 그러니까 뿌리가 다 나온 보일 거예요. 아마 뽑아서 보내도 흙을 뭉쳐서 이제 보내드리니까. 이렇게 이뻐요. 이렇게 동그란 잎성이 특징이에요, 이게. 예, 핑크 마녀, 핑크 여왕은 이제 약간 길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이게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비교가 되더라고요. 저는 얘도 지금 7만 원이니까 5개 하나에 만 몇천 원에 <laughs> 들어가는 거예요. 너무 좋지 않아요? 요거랑 그다음에 5개로 구성이 모둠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1번은. 근데 이제 6개, 7개 들어가 있는 것도 있었고, 후레뉴랑 군생들 블루애플이랑 좀 들어간 것도 있었어요. 그거 이제 주문하시게 되면 이제 맞춰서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 메두샤 금인가 봐요. 이거는 메두샤 금도 얘가 이제 25,000원에 판매되는 거거든요. 이것도 25,000원 너무 좋은 가격 아니에요? 보시면 이렇게 목대 굽고 실하고, 야, 이렇게 풍성한데 얘도 들어가 있어요. 얘 저는 1번이에요. 1번을 데리고 왔어요. 메두샤. 진한 보라색으로 색깔 나온 거 아시죠? 이것도 메두샤. <laughs> 얘 데리고 왔고, 그 다음에 야, 완전 코스모스죠? 완전 코스모스. 이거는 선묵금. 얘도 얼마 팔? 38,000원이었나?
선목금은 3만원, 3만원에 판매되는 거네요. 색깔 너무 이쁘죠? 이렇게 코스모스 빛깔 완전. 와, 여기 들어가 있었어요. 1번이에요. 이렇게 벌써 몇 개야. 요거 하나만 사면 끝나네. 그죠? 그동안 못 샀으면 요거 하나 가지고 그냥 다 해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아데이라는 품종이에요. 여기 좀 사이즈가 얘가 조금 작거든요. 사실 목대는 이렇게 목재 다 돼 있고 얘도 뿌리 다 내갖고 색깔 이쁘죠. 얘도 진한 보라색 라인을 타요. 복류금으로 나왔고 또 이제 빛감 나오고 그러면 이쁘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 꽃다발이에요. 한아름 꽃다발. 이렇게 해서 이거를 다 7만원에 <laughs> 가져왔어요. <laughs> 웃음밖에 안 나와요. <laughs> 얘가 7만원. <laughs> 그러니까 개당 가격이 만 몇천 원 맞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들고 왔는데 이제 다 저는 1번이에요. 이게 1번으로 데려온 거고 2번, 3번, 4번, 5번, 11번까지 있어요. 거기서 이제 마음에 드시는 거 고르시면 되는데 최저가가 6만 원에 세팅된 것도 있었어요. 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걸 선택하시면 될 거예요. 이따 7시 나오거든요. 제가 데려온 거는 1번으로 이렇게, 아이고, 1번으로 데려온 아이들. 아이고, 잠깐만요. 이렇게 꼬여가지고 하나씩 다 보여드릴게요. 이쁘죠? 이게 전체 다 요게 7만원. 말도 안 되죠, 진짜. 7만원이에요. <laughs> 7만원에 하나에 만. 세상에. 이게 진짜 최저가 이런 그 소공녀 핑크형 핑크 마왕은 5만원이었거든요. 아, 우리 고양이가 사고칠, 야, 안 돼. <laughs> 고양이가 사고치려고 그랬어요. 응. 근데 세상에나 이거 38,000원에 또 균일 가격으로 맞춰주셨잖아요. 근데 그것도 진짜 좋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특가로 세트를 만들어 주셨는데 이거 오래 안 해요. 내일 저녁, 월요일 저녁 12시까지만 딱 받고 마감 칠 거예요. 더 이상 안 한다고 합니다. 딱 1일만 특가예요. 1일만. 더 이상 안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 못 사신 분들은 이번에 꼭 사셔서 꽃다발 수형의 에오니옵스 아가들을 품어보세요. <laughs> 잠시 후 7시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또 본방에서 보고 주문하셔도 되고, 지금 1번 좋으면 요거 빨리 달라고 하시면 될 거예요. 한정 수량이니까 여러분 득템 하세요. 저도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이따 7시에 봐요. <laughs> 7시에 봐요.